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에스더 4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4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14절, 15절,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타이밍과 결단입니다. 본문 4장은 에스더서의 클라이막스로 치닫는 부분입니다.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보다 오늘 이 극적인 갈등은 에스더서에서 아주 인상 깊습니다. 3장에서는 하만이 유대인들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왕 앞에서 유대인들을 죽일 길이를 제비 뽑았고 그날을 부루, 제비 뽑은 날이라고 불렀던 것이죠. 그리고 하만은 왕을 설득하여 그날 12월 13일 하루 동안 남자, 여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유다 사람을 죽이고 재산을 약탈하라고 황제의 조서를 작성, 공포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은 슬픔에 빠져 한결같은 태도를 취합니다. 3절입니다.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의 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아멘. 수산성에 있는 수많은 유대인들과 모르드개는 굵은 베의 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이는 위협과 재앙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께 호소할 때 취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 소식을 전했고 그에게 요청합니다. 8절입니다. 왕 앞에 나아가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에스더는 곤란해합니다. 11절입니다. 부름을 받지 않고 왕 앞에 나아가면 죽는 법이 있고 왕이 금규, 금막대기를 내밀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그런 요구는 생명이 위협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르드개가 회신합니다. 13절, 14절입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에스더에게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목숨을 걸라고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아니어도 분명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실 것을 의심치 않고 있었습니다. 다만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그 영광의 자리를 얻게 된 것이 인간의 힘이 아닐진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너의 자리가 있는 것이 아닌지 스스로 숙고하라고 충고합니다. 그리고 이에 에스더가 화답합니다. 16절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결심했습니다. 제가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이 중대한 사안을 위해 왕에게 나아가고 왕을 설득해야 하고 또 허락을 받아내야 하는 여러 과정들이 필요한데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과정 어느 부분에서라도 죽게 된다면 민족의 동료들과 함께 기꺼이 죽겠습니다. 혼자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에스더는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타이밍과 결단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 목사님들이 부산 사람들이 엄청 많으셨는데요. 그분들이 저에게 자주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아끼다 똥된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이야? 표현이 왜 이렇게 저급해? 혹시 사투리인가 하고 웃으며 넘겼는데요. 이게 속담이었습니다. 제가 좀 무지했던 거죠. 근데 생각해 볼수록 이해가 쏙쏙 되는 문구입니다. 아끼다 똥된다는 속담은 물건을 너무 아끼기만 하다가는 잃어버리거나 못 쓰게 된다는 뜻인데요. 너무 악착같이 자기만을 위해서 쥐고 있지 말고 베풀고 여유 있게 살라는 뉘앙스로 저는 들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가요? 우리는 사실 소유하거나 차지하려고만 하지 무언가를 내놓거나 나누려 하는 데는 인색합니다. 그것이 물건이든 권력이든 영향력이나 지위나 평판이든 나를 돋보이게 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이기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에스더서를 보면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다. 에스더처럼 행동해야지, 결단하고 자기 목숨, 자기 생명보다 민족을 위해 목숨을 걸어야지 라고 남의 일이니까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나 자신으로 이 말씀을 적용하면 갑자기 어려워지는 거죠. 질문 하나 드릴까요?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무엇이 내 인생에서, 내 삶에서 자랑스럽습니까? 친구를 만나거나 지인을 만날 때, 또는 새로운 자리에서 사람들을 만나 자신을 소개할 때 가장 먼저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게 어쩌면 내 삶의 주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첫 만남에서 부끄러운 사실을 먼저 소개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그러면 이 질문에 하나 더, 내 직업, 성격, 소유, 평판, 또는 경력, 능력, 가족 등이 자랑이었다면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 아니 하나님까지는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위해 내놓거나 포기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나라를 구한다, 독립투사처럼, 또는 이웃의 어려움을 해결한다, 어떤 자선가처럼, 친구의 상처를 상쇄한다, 어떤 친밀한 친구로서, 이런 일들이 실제 가능하겠냐라는 말입니다. 오늘 에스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보면 여성으로서의 최고의 자리, 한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권력의 자리까지 올라간 것이 하나님 은혜였다고 쳐도 내려온다는 생각을 하거나 목숨을 잃고 걸어야 한다는 위험을 스스로 자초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모르드개의 요청은 이렇습니다. 아끼다 똥된다. 속담이라 하니 표현의 저속함을 이해해 주시죠. 어떤 자리를 올라가면서 내려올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더군다나 아름답게 내려오는 것을 먼저 숙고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있긴 하더라고요. 제 주변에서 1% 정도 보았습니다. 자신의 해야 할 사명을 생각하면서 올라가서는 아름답게 행복하게 내려올 것을 생각하던 그 사람이 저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저는 아니란 얘기죠. 근데 정말 그렇게 내려오더라고요. 그 부분은 매우 존경스럽습니다. 그런 분들이 정말 아끼지 않고 자리를 잘 사용하신 분이었던 거죠. 오늘 하루 에스더를 묵상하면서 오늘 나도 마찬가지로 내가 소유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어진 재력과 권력과 평판과 힘을 적절한 타이밍에 그리고 결단력 있게 의미 있는 곳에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죠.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은 이 부분에 들어가지 않을 듯 합니다. 내가 소비하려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진 세상을 위해, 진실한 공동체의 성취를 위해, 연약한 이웃의 눈물을 닦아줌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진솔함이, 그런 사명 앞에서의 진지함이 우리의 삶에 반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 더 구체적으로는 나의 씀씀이와 고민거리와 좋아하는 취향이나 취미나 즐김들이 이 영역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 삶을 적절한 타이밍에 결단력 있게 도전하시기를 소망합니다.